1번 도전자 행운을 부르는 목소리 오동국 씨 사연입니다.
저는 술이라면 입에 대지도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술은 나쁜 것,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라고 세뇌를 받았거든요. 그런 저에게 위기가 찾아온 건 체대에 진학한 직후였습니다. 신입생부터 4학년까지 전 학년이 함께 MT를 가게 된 거죠. MT날이 다가올수록 밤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동기들의 얘기가 머리를 떠나질 않았어요. 야, 소문 들었어? 해병대 나온 복학생 형님도 오신대. 술도 엄청 먹이고 애니멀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똥개 훈련을 받는데 다 쓰러진대. 드디어 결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대성리에 도착해 짐을 풀기가 무섭게 선배들의 불호령이 떨어졌죠. 이것 봐라. 군뱅이도 너희들보단 빠르겠다. 1초 내로 전원 집합! 군기가 바짝 든 우리는 말로만 듣던 애니멀 트레이닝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4학년은 1, 2, 3학년을 굴리고 다시 3학년은 1, 2학년을 굴리고 마지막으로 2학년은 선배들한테 당한 것에 이를 갈면서 우리 1학년을 최고의 난이도로 굴렸죠. 훈련이 끝나자 친구들은 이제 살았다고 했지만 저는 두려움이 커졌습니다. 역시나 선배들이 거창한 술자리를 마련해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칠고참 선배의 건배 제의에 모두가 술잔을 비웠는데 그대로 술잔을 내려놓다 그만 복학생 선배의 레이더에 포착되고 말았습니다. 야, 너 새내기 주제에 감히 선배의 잔을 거부했단 말이지. 다시 받아. 선배는 아까와는 비교도 안 되는 큰 잔에다 술을 가득 따라 주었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고 용기를 내서 말했죠. 저희 어머니가 술은 나쁜 거라고 마시지 말라고 했는데요. 좋아, 못 마신단 말이지. 이제부턴 내가 안 마실 때까지 옆 사람이 마신다. 옆을 보니 가녀린 여자 선배가 앉아있더군요. 하지만 제가 받은 세뇌는 너무나도 강력했습니다. 결국 그 여자 선배는 댕구가 웬만하면 좀 마셔라. 이 소리를 마지막으로 쓰러진 채 다음 날까지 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까지 지켜왔던 제 소신은 뜻하지 않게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첫사랑과 헤어지던 날 저는 그토록 거부하던 술을 자진해서 입에 댔습니다. 며칠 밤을 술로 지새웠더니 속쓰림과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술 마셨냐고 물어보더군요. 막 대답을 하려는 찰나 같이 간 어머니가 손사래를 치며 이러시는 겁니다. 아이고 선생님, 우리 아이는 술에 시호자도 몰라요. 이상하네. 그런데 무슨 연고로 위에 구멍이 났을까?
어머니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며 공부하지 말고 몸도 챙겨가면서 해. 저는 몰려드는 죄책감에 어머니의 애처로운 눈길을 피해야만 했죠. 그 사건 이후 저는 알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술이 아니라 여자라는 걸 말이죠. 이승기가 부릅니다. 사랑이 술을 가르쳐.
끝까지 넌 참 많은 걸 가르쳐. 내가 몰랐던 것들을 알게 해. 어쩌면 날 버리고 떠나서도 계속 내 주변을 맴도는 듯해. 사랑을 가르쳐 기쁨 알게 하고 이별을 가르쳐 눈물 알게 하고 알고 싶지 않던 것도 알게 해. 너 때문에 못하던 술을 해. 관심 없던 노랫말이 들려 잊고 싶어. 술을 마시고 술 마시면 또 보고 싶어. 왜 있는 법은 안 가르치고 떠난 거야.